자, 우리 chapter 13의 문장의 종류 들어갈게요. Types of sentences입니다. 문장의 형태가 어떤 게 있는지를 보는데요. 뭐 의문사, 부가의문, 명령문, 청유문 우리가 이미 다 했던 부분이고요. 그거를 문장을 나눠서 이렇게 본 거예요. 자, 요거 보고 가겠습니다. 의문사란 볼까요? 의문사는 의문문 맨 앞에 붙입니다. 의문사라고 하는 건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떻게, 왜 이렇게 하는 WH로 시작하는 아이 다섯 개, H로 시작하는 아이가 한 개입니다. WH로 시작하는 거 볼까요? Who, when, where, what, why예요. H로 시작하는 거 how입니다. 그래서 WH로 시작하는 거 다섯 개, H로 시작하는 거 한 개, 여섯 개의 의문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의문사 의문 볼게요. 의문사 의문이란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에 대한 정보, 정확한 어떤 구체적인 디테일한 정보를 위해서 이런 아이들을 사용해서 의문문을 만들어요. 근데 이런 애들이 없을 경우에는 그냥 yes, no question이라고 해서 대답 자체가 yes, no로 대답이 가능한 아이들입니다. 자, 이때는 yes나 no로 대답하지 않습니다. 왜요? 이 질문 자체가 디테일한 그런 대답을 위해서 질문을 하는 거기 때문에 yes, no 질문이 아니에요. 자, 우리 질문 만드는 거 배웠었죠. 의문사, be동사가 있는 의문문 볼게요. 의문사는 항상 맨 앞에 위치시킵니다. 즉, when, where, why, how, what 이런 애들은 맨 앞에 항상 써주고 be동사랑 주어가 있으면 주어하고 be동사는 자리만 바꿔주면 질문을 만들 수 있다라고 했었고요. 그 다음에 뜻이 있는 동사인 일반 동사가 등장을 했다. 앞에 do, does, did를 써서 질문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부가의문 볼게요. 부가의문이라고 하는 거는 뒤에 맨 뒤에 달린 문장을 부가의문이라고 하는데 앞에는 부가의문이란 문장 끝에 동의나 확인을 구하려고 덧붙이는 말이다. 앞에 긍정문이 나왔을 때는 부가의문은 어떻게 해야 되냐? 부정문으로 만들고 앞에 부정문이 나왔을 때는 뒤에는 긍정문이 되는데 요거는 뒤에 가서 더 자세히 하겠습니다. 명령문입니다. 명령문이란 뭐뭐 해라, 뭐뭐 하지 마라, 뭐뭐 해줘 이렇게 하는 것들 전부 다 명령문이고요. 명령문 같은 경우에는 주어 동사 있을 때 주어인 you가 생략되어 있으므로 항상 요거 동사의 원형을 써서 명령문을 만들어줍니다. 긍정 명령문은 당연히 뭐뭐 해라겠죠. 주어 동사인 평서문을 가지고 동사 원형을 써서 뭐뭐 해라. 그런데 부정 명령문 뭐뭐 하지 마라 라고 할 때는 don't 동사 원형을 사용해서 씁니다. 자, 명령문의 부가의문 요것도 뒤에 가서 보겠습니다. 청유문으로 가겠습니다. 청유문이란 다른 사람한테 무언가를 권하거나 요청할 때 쓰는 거 우리 뭐뭐 하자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Let's 동사 원형 우리 뭐뭐 하자. Let's sing 우리 같이 노래를 부르자. Let's not은 우리 뭐뭐 하지 말자라는 뜻이에요. Let's not eat hamburgers 햄버거 먹지 말자. 그런데 let's 말고 let me를 쓰게 되면 제가 뭐뭐 하도록 해주세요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는 유닛 1으로 가서 의문사 의문문 보겠습니다. 의문문을 만들 때 의문사를 쓴다라는 것 자체가 질문을 굉장히 specific하게, 디테일하게 내가 질문을 할 거야라는 거기 때문에 yes나 no로 대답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의문사는 항상 맨 앞에 가려는 성질이 있으니까 의문사는 맨 앞에 써주세요. Who is that girl? 저 소녀는 누구지? She is yes, no 아니죠. 그녀는 my cousin, 나의 사촌이야. 그녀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해주는데 대답을 해줄 때 that girl is my cousin이라고 쓰지 않고 우리 인칭 대명사 배웠었죠. 저 여자라고 했을 때 3인칭 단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여자는 she로 받아서 그녀는 나의 cousin, 사촌이야 라고 대답을 해줍니다. 의문사 의문 보겠습니다. How did it go? 어떻게 그것은 되었냐? 어떻게 되었냐? 라고 해서 how 의문사 쓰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인데 뜻이 있는 동사는 앞에 do, does, did 써가지고 질문을 만들죠. What is your favorite book? 너가 가장 좋아하는 책은 무엇이니? Why didn't Ellen go to school? 왜 앨런은 학교에 가지 않았지? 의문사 의문 답변입니다. How did it go? 그것은 어떻게 됐어? It was great. 매우 좋았어. 자, 그 다음에 네가 가장 좋아하는 책은 뭐니? It's the Maze Runner. Maze Runner야. Why didn't Alan go to school? 왜 앨런은 학교에 가지 않았니? He had a fight with his friend. 그의 친구와 싸웠거든. 자, 비동사가 있는 의문문 보겠습니다. 우리 의문문 만들 때 의문사가 항상 맨 앞으로 간다라는 거 염두에 주시고요. 주어하고 비동사 같은 경우에 주어하고 비동사 자리만 바꾸면 질문을 만들어줄 수 있다. 근데 주어 뜻이 있는 동사가 나왔다라고 했을 때는 do, does, did를 써서 질문을 만들어줍니다. 조동사가 있을 때도 역시 계열은 똑같기 때문에 주어하고 동사의 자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의문사 종류 볼게요. 사람에 대해서 질문을 할 때는 who라고 질문해주고 시간이 궁금해 그러면 when, 그 다음에 어떻게 방법이 궁금하다 how 해주고요. 무엇이라면은 why, 그 다음에 장소를 물어보고 싶다 where, why 이유를 묻고 싶다라고 했을 때 why를 써주시면 됩니다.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yes, no로 대답할 수가 없다. 자, 주어의 인칭과 시제에 맞춰 동사를 써야 된다라고 하죠. Let's practice. 우리 조금 이따가 풀어보고요. 우리는 뒤에 유닛 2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유닛 2의 부가의문으로 가볼게요. 부가의문 가니까 말 그대로 부가적으로 의문문을 만들어준 거예요. 앞에는 평서문인데 평서문이라고 하는 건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거. 자, 예를 들어서 You are a student. 너는 학생이다. 너는 학생이다. 이거는요, 그냥 평서문이죠. 너는 학생이다 라고 하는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진 구문입니다. Are you a student? 라고 질문을 하진 않잖아요. 앞에 평서문이 나오는데요. 부가의문은요, 뒤를 질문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질문으로 만들어줄 때 주어 동사 자리 바꾸는 거 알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부가의문에서 유의해야 될 점은 뭐냐면 민경아, 앞에가 긍정이 나오면 뒤에는 부정으로 바꿔줘야 된다는 겁니다. You are a student 나오면요, aren't you? are에다가 not을 붙여서 aren't you? 라고 바꿔줘야 돼요. 주어 동사 자리 바꿔주시고 He was not sick. 그는 아프지 않았어. 라고 하고 난 다음에 여기 앞에가 이번에는 부정이 나왔네요. 그럼 부가의문은 뭘로 해줘야 된다? 그 반대의 긍정으로 바꿔줘야 된다. Was he? 그렇지. 라고 해줍니다. 자, 긍정문일 경우 부가의문 보겠습니다. Heather is diligent. Heather는 diligent 부지런해. Isn't he? 그렇지 않니? 여기에다가 not만 써주고 그 다음에 주어는 대명사로 바꿔주시고 Tyler can speak English. 타일러는 영어를 말할 수 있어. can에다가 not을 붙여서 can't he? 그렇지 않니? Helen은요, likes coffee. 커피를 좋아해. likes 뜻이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Don't, doesn't, didn't 사용해서 질문 만든다라고 배웠으니까 주어 3인칭 단수라서 doesn't she? 그렇지 않니? 자, 부정문일 경우에 부가의문 보겠습니다. Matt isn't polite. 반대로서 is he? 그렇지. They can't swim. 그들은 수영을 할 수 없어. Can they? 그렇지. Emily didn't clean her room. 에밀리는 그의 방을 청소하지 않았어. Did she? 그렇지. 라고 이런 것들을 끝에 콤마 찍고 주어 동사 자리 바꿔서 만들어준다라고 해서 이거를 tag questions. 우리가 옷 사면 옷에 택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끝에 이렇게 달려있는 것처럼 끝에 달려있다라고 해서 이를 tag questions라고 불러요. 자, 긍정문의 부가의문 한번 볼까요? 긍정문이 나왔을 경우에는 not이랑 주어하고 자리 바꿔서 아, 조동사 왜 이렇게 어렵게 나왔어? 긍정문이면 be동사, do, does, did, 조동사, not의 축약형. 그러니까 어쨌든 요렇게 보지 마시고 긍정문이 나오면 부가의문은 부정으로 만들어준다. 부정문이면 부가의문은 긍정으로 바꿔준다. 자, 긍정문 뒤에 부가의문이 붙어 그렇지 않니? 부정문 뒤에는 긍정의 부가의문이 붙어 그렇지 라고 해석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어떻게? 반드시 뒤에는 축약형으로 써줘야 한다. 부가의문에 대답하는 내용이 긍정이면 yes, 부정이면 no로 대답합니다. 자, 부가의문 같은 경우에 대답하는 거 좀 조심해야 되는데 내가 하려는 내용이 긍정이면 yes로 대답을 해주시고 내가 하려는 내용이 부정이면 no로 대답해줘야 된다. 한국식으로 해석해서 대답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유닛 3로 넘어가겠습니다. 유닛 3에 가면요. 세 번째 명령문이 등장합니다. 명령문이라고 하는 건 이거 해, 이거 해줘 라고 하는 것들 전부 다 명령문이라고. 명령 어조가 아니라도 괜찮아. 단호하게 이거 해, 저리, 저거 해 라고 하지 않아도 조용히 해 라고 하는 표현부터 한번 볼게요. 영어에서 조용히 하다라는 동사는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quiet가 조용한이라는 형용사거든요. 형용사를 명령문으로 만드는 방법은요. 형용사 바로 앞에 be를 써주시면 됩니다. Be quiet. 그래서 조용히 해 라고 할 때 be quiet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talk loudly. 얘들아, 크게 얘기해 라고 하면요. talk 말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loudly 크게 말하다, 크게 말해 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크게 말하지 마 이렇게 하려면 뭐뭐 하지 마는 앞에다가 don't 써주면 됩니다. Don't talk loudly. 너무 크게 얘기하지 마. 자, 여기 긍정 명령문부터 볼게요. Be careful. 얘는 형용사를 명령문으로 만드는 방법은 앞에 be를 써주면 됩니다. Be careful. 조심해.
Clean your room. 방 청소해. 민경아, 방 청소해. Study harder. 더 열심히 공부해. Study harder예요. 부정명령문 뭐뭐 하지 마입니다. 앞에 뭐 쓰면 된다고요? Don't입니다. Don't cry. 울지 마. Don't make the noise. 소음을 내지 마. Don't go to bed too late. 너무 늦게 자지 마. 지금 엄마가 하는 명령문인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긍정명령문 볼게요. 긍정명령문은 동사 원형을 쓰고 뭐뭐 해라. 뭐 부정명령문은 don't 뒤에 동사 원형을 써준다. 동사 원형 쓰는 거 유의해 주시고 뭐뭐 하지 마라고 했을 때 don't를 쓴다. 명령문의 부가의문은 앞에 문장의 내용이 긍정이든 부정이든 뭘로 쓴다? Will you, 그래 줄래? 라는 말로 그 부가의문을 써주면 됩니다. 우리 마지막 유닛 4로 가겠습니다. 자, 청유문이에요. 부탁한다라는 거거든요. 부탁하고 뭔가 이거 하자라고 권유하고 제안하는 거예요. 얘들아, let's라는 말은요, let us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let us go, let's go swimming. 우리 수영하러 가자. Let's not sleep. 잠을 자지 말자. 이거 하지 말자라고 할 때 let's not 동사 원형을 사용합니다. Let's 동사 원형, let's study. 우리 같이 공부하자. Let's have lunch. 점심 먹자. Let's listen to music. 음악 듣자. 자, 그럼 let's not이에요. 우리 뭐뭐 하지 말자. Let's not fight. 우리 싸우지 말자. Let's not drink Coke. 우리 코카콜라 먹지 말자. Let's not go to the park. 공원에 가지 말자. 자, 학습 포인트 보겠습니다. Let's 동사 원형 뭐뭐 하자. Let's sing. 노래를 부르자. Let's not 동사 원형 뭐뭐 하지 말자. Let's not eat hamburgers. 햄버거 먹지 말자. Let me 동사 원형은요, 제가 뭐뭐 할게요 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에 let's로 시작하는 청유문의 부가의문요, shall we, 그래 줄래? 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부가의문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교재 다 끝났고 요거 정리해서 마무리하고 교재 끝낼게요.